한강 신도시 우리 놀이터. 명래가
E-Turbine.
이 터빈을, 어휴, 이 터빈을, 야, 이 hovering이야. 딱 제자리 있어야지. 이 터빈을 약간 위로. 그렇지. 이 터빈을 날리고 있습니다. 이쁘죠? 새로 나온 건데 뒤에 LED 있고. 짠. 멀리 가면 잘 안 찍혀. 막간 이용해서 우리의 명래, 맹래. 자, 여기는 비행기들을 날리고. 아, 이쁘다. 많이 늘었어요. 자기가 직접 조립하고. 제자리에 딱 있지를 못합니다. 어디 요번에 두 번째 날리는 거라는데 그래도 잘 날리고 있어요. 여기 내 앞으로 와봐. 나까지는 말고 천천히. 오, 오, 그렇지. 무섭습니다. 똥파리 소리가 왜. 화장실에서 똥파리 두 마리가 앉아있다 날아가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원래 한 40초 더 뜨더라고. 내가 날려보니까 7분 40초까지 뜨더라고. 느낌이 딱 와. 출력이 떨어지니까. 오, 맹래. 요걸로 감각 익히기가 딱 좋아요. 뭐 아직까지 제자리에 가만히 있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<laughs> 많이 늘었습니다. 맞아요. 마무리 멋졌는데. 오케이. 여기는 한강 신도시. 짜자자잔. 촬영에는 랑지 프로덕션이었습니다. 명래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는 내 비행기들.